예, 안녕하세요. 더 메이저 줄눈의 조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창원 감계 데시앙이라는 아파트인데 입주한 지 한 두 달도 안 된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현장은 현관 바닥하고 그리고 양쪽 욕실 바닥, 그리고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과 그리고 샤워부스 벽면, 그리고 욕조 벽면까지 시공을 했는데요. 현관부터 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은 색상은 화이트 실버라는 색상으로 했습니다. 타일 자체가 좀 밝기 때문에 라인 자체는 조금 다 좀 뚜렷한 그런 느낌으로 보이는데요. 멀리서 봤을 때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팬트리 안쪽도 저희가 서비스로 다 시공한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됐죠. 그래서 현관은 이렇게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공용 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공용 욕실은 좀 짙은 느낌으로 들어갔는데 컬러는 차콜 브라운이라는 색상으로 도와드렸고요. 좀 가까이서 한번 찍어 봐드리고, 아무래도 이런 좀 짙은 색상을 고르면은 생활하실 땐 조금 편하실 겁니다. 물때가 끼더라도 눈에 잘 띄지 않겠죠. 해서 좀 그 부분에서는 좀 장점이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욕조 라인을 조금 보면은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이라고 해서 시공을 욕조 부분, 젠다이 부분과 그리고 그늘진 부분이지만 양변기 세로줄과 모서리 쪽에 있는 실리콘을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욕조 벽도 시공을 다 하였습니다. 컬러는 카카오라는 색상인데요. 벽면 타일 자체가 좀 아이보리, 좀 핑크톤도 좀 있는 것 같고 해서 제일 좀 엇비슷한 그런 컬러로 입주자님과 상의하에 선택을 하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크게 티가 많이 안 납니다. 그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공용 욕실은 이렇게 시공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부 욕실 또한 컬러는 같은 색입니다. 차콜 브라운 스피넬이라는 색상이고요. 양변기 테두리 또한 같은 색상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된 걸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세면대 부분하고 그 젠다이 부분 실리콘 오일 방지 코팅이 들어갔고, 부부 욕실에 있는 샤워부스 벽면은 컬러는 러블리 골드 색상으로 했습니다. 샤워부스 안쪽만 타일이 문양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옅은 색상으로 했을 때는 크게 티가 안 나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모서리 쪽에는 흰색 화이트 계통으로 실리콘 부분은 실리콘 오일 방지 코팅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공통으로 서비스로 해드리는 부분인데요. 화장대 있는 부분도 실리콘 부분을 저희가 레지나 화이트라는 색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도 실리콘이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도 세로줄, 그리고 가로줄, 윗줄, 아랫줄까지 다 레지나 화이트 색상으로 고객님이 선택을 하셨고, 저희 끝나는 선까지 도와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저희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만에 제가 시공을 직접 하였고요. 창원 같은 경우는 워낙 좀 많이 시공을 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문의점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메이저의 조실장이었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